얘 같은 경우는 그냥 바로 내가 설명하고 넘어갈게요. 이렇게 세 문자 1차 결합 준 다음에 이렇게 막 순환하는 걸 주잖아요. 그럼 분명히 이거 a분해하고 a 마이너스 이렇게 놓은 다음에 이거 변형해가지고 a 마이너스 b 여기 있죠? 넘기면 얘가 뭐랑 똑같은 말이에요? 마이너스 c 이렇게 되는 거예요. 여기까지 괜찮나요? 얘도 마찬가지 통분해가지고 연립해서 한 문자, 두 문자를 한 문자로 정리하라고 1차 결합 준 거니까 이거 발상을 외우세요. 이거는 우리 수학 상에서 나왔던 발상이고요. 종종 나오니까 얘는 외우세요. 그리고 568번 9번 8, 90. 야씨 뭐야 이거. 이 3개짜리네요? 미친 건가? 이 통분을 한번 해봐야 되지 않을까? 야 근데 이거 합이 0이다. 합이 0이다. 그럼 우리가 어떻게 해석할 수 있냐면 역수의 합이 0이다 그러면 난 두 가지로 해석할 것 같아. 얘 large A, large B, large C 이렇게 놓은 다음에 ABC가 0이다 그러면 혹시 뭐였는지 기억나요?
A
A 3승 플러스 B 3승 플러스 C 3승이
0 8
3ABC랑 똑같다. 그거 공식 그 개념 프린트 있었죠. 그렇게 보던가 아니면 이렇게 보던가 이 솔루션 1 해서 안 된다? 그러면 나라면 사실 이거는 통분하고 시작할 것 같은데 ABC 분해하고 그러면 얘가 AB 플러스 BC 플러스 CA. 따라하세요. 곱합. 따라하세요. 합의 제곱은
8
A제곱 플러스 B제곱 플러스 C제곱. 얘를 줄여서 따라하세요. 제곱합 플러스 2 한 다음에 AB 플러스 BC 플러스 C 이거를 따라하세요. 곱합. 곱한 다음 더했다 해서 곱합이라고 줄여서 보통 부르고, 자 그래서 얘는 그러면 곱합이 0이다 라고 했기 때문에 그러면 얘가 0이 되면 합의 제곱과 제곱의 합이 똑같다 이렇게 해석하는 게 두 번째 풀이. 난 여기선 이걸 쓸 것 같고, 그러면 통분을 해보면 A 플러스 B, B 플러스 C, C 플러스 A로 통분한다면 여기 A 한 다음에 A 한 다음에 여기 B 플러스 C가 없죠? B 플러스 C 해보면 이게 AB 플러스 AC 이렇게 나오거든? 여기도 뭐 플러스 뭐 나오고 뭐 플러스 뭐 나와서 싹 다 더하면 곱합의 2배 이렇게 나올 거야. 그래서 그 0이다 하면 이게 답이 0이 되는 거니까 이것도 발상적이지만 외워야 돼서 개념 프린트 넣어놨고요. 이 유형을.
쌤, 저 화장실.
네. 갔다 오세요. 자, 590. 근데 이런 거는 외워야 돼. 어쩔 수 없어요.
쌤, 근데 저거 68, 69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 68, 69 아니에요?
고마워. 이상한 거 하고 있어 이거. 68. 유리함수 그래프를 평행이동했더니 얘랑 일치했다라고 했어요. 자, 그러면 봐봐. 방법이 두 가지가 있는데 y는 x 플러스 a분의 2x 플러스 b를 x축 방향으로 1, y축 방향으로 c 했더니 y는 x분의 3에서 얘식을 변형해서 이렇게 같다 할 수도 있지만 사실 좀 더 편한 건 얘 간단한 걸 평행이동시키는 게 낫겠죠? 반대로 마이너스 1, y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c 한 게 이거 다음에 훨씬 빠르게 풀 수 있을 거야. 그렇게 해서 계수 비교하면 되겠죠? 해볼까? 그럼 얘를 옮기면 y는 x 플러스 1분의 3 한 다음에 마이너스 c 이렇게 하면 되겠네요. 그럼 통분해주면 이게 x 플러스 1 분해하고 마이너스 cx 마이너스 c 플러스 3 이렇게 되겠네. 자, 그랬을 때 이게 a가 되고요. 2x라고 했으니까 여기 지금 c가 2네요. 아, 마이너스 2네요. C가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 집어넣으면 여기가 5, b가 5 해서 ABC가 결정이 되겠지? 이렇게 해서 우리가 판단을 해주면 되는 계산이에요. 평행이동했을 때 계수 비교니까 약간 2차 함수에서 평행이동하고 계수 비교하는 그 유형이고요. 다음 68, 69. 이게 유리함수는 저번에도 말했지만 기하를 배우면 알게 되는데 2차 함수, 유리함수, 그 다음에 원의 방정식 전부 다 2차 곡선이라고 나중에 묶여서 하나로 표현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2차 곡선은 유형들이 다 비슷비슷해요. 그래서 얘는 2차 함수 원 그 유형들이 비슷한 게 많이 나오고 아직 미분을 안 배웠기 때문에 적방 관련된 건 많이 안 나오지만 그래도 나온다면 다 비슷비슷한 유형이에요. 자, 얘 정의역이 이것 또는 이거 1대라고 했어요. 그럼 원래 정의역은 1이 아니다. 1이 아닌 모든 실수인데 추가적으로 더 제약 조건을 걸어버린 거지. 그럼 그래프를 그려보면은 여기 1, 2, 0 대입하면 1,1 지나니까 1, 1이니까 여기 딱, 여기 딱 그 거리 최소인 그 지점이네요. 여기. 특별한 점이 딱 나왔네. 자, 그랬을 때 정의역이 0부터 1까지. 여기 0 대입했을 때 0이었네. 1보다 작을 때 0 제외잖아. 이렇게. 1보다 크고 3보다 작으니까 1, 2, 3. 이런 느낌이겠네요. 그럼 치역은 따라하세요. 치역은 y좌표의 집합.
7, 0,
그럼 이쪽에서 y좌표가 여기가 지금 2, 여기 3이겠네요. 여기는 계산을 해봐야겠다. 여기가 3 집어넣으면 2분의 5. 와? 이상하다. 어? 이거보다 위에 있잖아. 그러면 그래프를 잘못 그린 건가요 지금? 아! 아씨, 0콤마인데 왜 여기다 점 찍었나? 잘못 찍었다. 다시 그릴게요.
다시 여기가 1, y는 2, 0 대입하면 1,1이니까 아 0,1, 아 1,1로 했어. 0,1이니까 여기도 왼쪽에서 1이니까 여기. 그럼 대칭점 해가지고 요렇게 그래프가 그려져야 되고, 그랬을 때 1보다 작고 0보다니까 이게 0이었으니까 이렇게 되고요. 여기가 1만큼 차이 나죠? 그리고 여기도 1만큼 차이 나니까 여기가 2가 되고 3은 요쯤에 요렇게.
선생님.
네.
선생님, 저는 제가 민지 앉았던 자리 한 번만 이렇게 좀 돌아봐주세요.
네네네. 네네네.
이 다리에 피를 철철 흘리고 있어갖고.
어? 진짜요? 다리 피가 왜 나?
혹시 너 여기 앉았어? 그거 아무것도 없는데 진짜.
네, 네.
왜 피가 나?
모르겠.
그래? 갑자기 피 났어?
아니, 앉아있다가 갑자기 약간 쉬는 시간에 일어났는데 갑자기 약간 흐르는 느낌 들어서 보니까
아무것도 없는데?
어.
피나가지고
어, 진짜?
그럼 도대체 어디서 다친 거지? 뭐야?
네. 많이 나, 지금?
여기 밴드
어?
밴드 붙였어.
피를 철철 흘리고 있어.
밴드 붙였어.
그래. 뭐야?
네.
이거는
괜찮아?
네.
심하게 찢어진 건 아니야?
몰라요. 그냥
심하게 나면 병원 가야 되는 거 아니야? 꼬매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 병원까지는 안 가고.
그 정도는 아니야? 자, 합시다. 그래서 여기를 구해보면 여기가 0일 때 1이었죠? 그러면 이 부분에 X좌표, Y좌표를 다 모으면 그게 치역이 되겠지? 근데 여기를 Y가 몇 하면 너무 많으니까 부등식으로 표현을 하는 거야. 여기 Y좌표를 한 번에 다 표현하려면 Y가 뭐보다 작다라고 말하면 되겠니? 이렇게 말하면 1보다 작은 모든 실수라니까 요 아래에 있는 Y좌표를 다 모은 게 되겠죠? 그럼 요쪽도 이제 얘기해주면 되겠죠? 여기 Y좌표 구한 다음에 그거보다 큰 모든 실수에서 두 개를 합치면 되겠네. 이해되나요? 지금 여기 등호 구멍 뚫려 있으니까 등호 붙은 건 틀린 거야. 아마 얘가 답이 아닐까. 모양을 보면은 3번이 답이어야 될 것 같은 느낌. 계산을 해보면 되겠죠? 계산을 해보시고요. 질문한 사람 손.
저요.
이해되니? 자, 그 다음에 70번. 자, 얘는 치역, 얘는 거꾸로 치역을 알려줬어요. 그러면 치역이면 y좌표를 알려줬으니까 x좌표를 거꾸로 구하면 돼. 보세요, 집중. 마일 2, 0 대입하면 0,6, 0,6 오른쪽 6이면 여기 4만큼 1, 4니까 요쯤, 요쯤에서 이렇게 이렇게 작도를 해주면 될 거고, y좌표가 0 이상 또는 4 이하라 그랬는데 여기 2란 말이지. 아, 0 이하구나. 0 이하거나 4 이상일 때니까 4일 때 찾고 0일 때 찾으면 돼요. 그러면 0은 하고 찾으면 돼요. x 플러스 1분의 2x 플러스 1. 이렇게 해서 계산해서 x좌표 찾을 수도 있고. 아?
같이 갈래, 약국에?
아, 이렇게 괜찮아요.
아니, 일로 와봐.
아니, 괜찮아.
아니야, 아니야. 괜찮아.
왜냐면 지혈을 하려면 꼭 눌러줘야 돼.
아, 보자 보자. 자, 그래서 얘 같은 경우는 그래프에서 이용할 수도 있는 게 여기가 지금 x좌표 1 차이 나니까 0, 0일 때였죠? 여기 1 차이 나고 여기 몇이었냐? y좌표가 6이었으니까 여기 4만큼 차이 나고. 아, 안 되겠다. 못 찾겠다. 아, 이거 계산해야겠네요. 특별한 딱 지점이면은 여기를 보면 얘가 1, 1 차이 나고 4 차이 나서 여기가 3, 3 이렇게 되는데 걸리는 점이 없네. 그럼 이거 계산하면 돼요. 특별한 점이 딱 걸리는 게 없기 때문에 계산해서 아, 그럼 y좌표가 0일 때 y좌표 4일 때 그리고 여기에 해당되는 부분 색칠한 다음에 그 부분은 이제 x좌표의 범위를 구하면 정의역이 나오겠죠? 따라하세요. 정의역은 x좌표의 집합, x좌표들을 원소로 하는 집합이라고 했었죠?
그냥 진짜
그럼 그래프를 그리고 판단할 수 있겠죠? 이거 질문한 사람 손? 이것도 헬인가?
음.
이건 아니야. 이거 질문은 누가 했죠? 민재가 했나? 이렇게 하면 되고요. 이거 아까 69번이랑 완전 똑같은 유형이니까 판단해 보시고요. 72번. 자, 모든 사분면 지난다 하면 또 이거 아까랑 똑같은 그런 유형이니까 빠르게 싹싹하고 넘어갈게요. 자, 얘 같은 경우는 표준형 하던가 아니면 일반형에서 바로 그려도 되고, 나는 그냥 마이너스 2, 4 이렇게 할게요. 그러면 여기가 마이너스 2,4니까 대충 한 이쯤 x축, y축 이렇게 지나가야 되고, 그랬을 때 얘가요, 모든 사분면을 지나려면 이렇게 그려지면 절대 안 돼. 이건 안 돼. 그래서 어떻게 판단할 거냐면 이렇게 지나가야 되고 이건 또 안 돼. 여기 딱 지나서도 안 돼요. 얘보다 이쪽으로 이렇게 지나가야 돼. 그럼 나는 요 점 기준으로 관찰을 할 것 같아요. 요 점. 이 점은 x에 0 대입했을 때 y좌표이기 때문에 0 대입하면 지금 2분의 a-1이죠? 그게 x축 0보다 작다 이렇게 해서 a가 1보다 작다 이렇게 해서 풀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답은 a가 1보다 작다 이렇게 되는 거고 그래프로 판단을 하면 되고요. 다음 574번. 점근선이 같다? 그러면 점근선 방정식 계산하면 이거 질문한 사람 손. 뭐야, 어디까지 생각해봤을까?
네, 마음대로 풀었는데 답이 아니라고.
답이 아니래요? 자, 점근선 구해볼까요? 여기서 점근선 구해봅시다. 수직 점근선 몇이냐? x가 몇일 때?
사랑해.
마3일 때. 수평 점근선 몇일 때? 마2. 여기까지는 똑같아? 얘는요? 수직 점근선 어떻게 되죠?
3분의
마이너스 3분의 b. 수평 점근선 어떻게 되니?
3분의
2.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럼 b는 몇이어야겠네요? 9 이렇게 돼야 마3 나올 수 있겠죠? a는 마이너스 6이어야 되겠죠? 이렇게 마이너스 6, 9니까 더하면 3 이렇게. 답이 3이 아니야?
P 부호제수 있어요.
아?
P를 부호제수에 넣어요.
아, 부호를 잘못 계산했어? 아, 마이너스, 여기도 마이너스 있는 거 체크를 했으면 좋겠지? 다음 74번이었고요. 그 다음에 84번으로 쭉 넘어가네. 584번. 자, 유리함수 따라하세요. 대칭점 1개, 대칭선 2개.
진짜
대칭선.
얘는 대칭선을 보면은 얘 점근선부터 그릴게요. 점근선 x는 마3, y는 마5, 그 다음에 여기 지금 마이너스 1이 여기 이렇게 올라가 있는 거랑 똑같은 거니까 이쪽으로 이렇게 이렇게 그려줘야 되고요. 얘는 대칭점이 몇 콤마 몇인 거야? 이게 대칭점이죠? 마3 콤마 이렇게 되고요. 그리고 대칭선은 따라하세요. 대칭점을 지나는 기울기 뿔마 1인 직선.
대칭점을 지나는 기울기 뿔마 1인.
그럼 y는 하고 y는 하고 여기 지나야 되니까 x 한 다음에 마이너스 플러스 3 마이너스 5 이렇게 되니까 이거는 x 마이너스 2 이렇게 되겠죠? 이거는 좀 더 편해. 왜냐면 y는 마이너스 x 한 다음에 여기는 따라하세요. 좌표와 좌표가 일정하다고 했으니까 좌표가 몇이에요? 마8이죠. 그럼 분명히 0, 마8 이렇게 돼야 될 거란 말이야. 왜? 좌표합이 일정하다 그랬으니까. 넘기면 x 플러스 y는 k 일정하니까 마8이었다? 0, 든 마8이어야 돼서 그냥 바로 이렇게 쓸 수 있으면 좀 더 좋고. 자, 그랬을 때 대칭이다. 맞죠? 그래서 1, 4분면 지나지 않냐고요? 안 지나겠죠? 왜냐면 지금 여기가 마3, 마5니까 이쪽, 이쪽에 축이 있으니까 여기 안 지나는 거 확인할 수 있죠? 1, 4면 안 지나고. 평행이동해서 얘랑 겹쳐질 수 있는지는 우리가 표준형 만들었을 때 k 값에 따라 결정이 되죠? 일반형에서는 알 수가 없어요. 얘 지금 k가 마이너스 1이죠? 이 k 마이너스 1인지 보면 돼요. x 마이너스 2로 묶어내려면 4x 마이너스 8이어야 되니까 플러스 1 이렇게 되니까 얘는 x 마이너스 2분의 1 마이너스 4 이렇게 돼서요. 여기 1이죠. 평행이동으로 겹쳐질 수가 없어. 여기 마일로 바꾸려면은 대칭까지 해야 겹쳐질 수가 있고, 절대값이 똑같다? 그럼 평행대칭 하면은 같아질 수 있고, 평행이동만 해서 겹쳐질 수 있으려면 여기 그냥 완전히 똑같아요. 대칭이동을 시킬 수가 없다면. 그래서 디귿은 틀렸어요. 이렇게 판단하면 되겠죠. 질문한다고 민재인가? 그냥 민재한테 뒤집어 씌우려고 아무도 손을 안 드는 거니? 질문한 게 쪽팔린 게 아니다요. 그냥 물어보려고 너네. 질문한 사람이 이해를 해야 되니까. 다음 94, 6, 7. 94로 넘어가 볼게요. 자, 역함수라고 했어요. 야, 이거 그냥 대입하면 되잖아. 이거 빠르게 싹싹 하고 넘어갈게요. 자, F, F2가 2분의 1이고 G1이 2다? 나 이거 바로 바꿀게요. F 몇이 몇이다? 2가 2다 하면 여기 A 미정계수 몇 개? 2개. 그러면 식도 몇 개 있으면 F가 결정될까? 2개 하나 나왔죠? 하나는 이거네요.
그럼 방법이 두 개야. 여기다가 2 집어넣고 한 번 더 2 집어넣는 걸 해도 되고, 아니면 이거 이렇게 바꿀 수도 있어요. 내가 G 바로 구할 수 있죠. 역함수니까. 이거는 bx 마이너스 a분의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이렇게 바꿀 수 있겠지? 이거를 f에다가 한번 집어넣어. 2를 집어넣어서 그러면 2b 플러스 1분의 2a 마이너스 1 좀 복잡한 걸 f에 또 집어넣으면 여기 번분수 개같이 나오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할 수도 있냐면 양변에 f 인버스를 취할 수도 있는 거야. 너무 거지 같은데? 해가지고 g 2번 이렇게 만들 수도 있지. 근데 이게 몇인 거 알고 있습니까? 이렇게 만들고, 그러면 g 2분의 1 1이다 해서 여기 대입해도 되고, 싫다? 그러면 다시 바꿔. f1이 몇이다? 이렇게 바꿀 수도 있겠죠? 내 맘이에요. 하고 싶은 대로 바꾸면 돼요. 따라하세요. 식이 거지 같으면
지금 거지 같으면 감정을 취할 수 있다.
역함수를 취할 수 있다. 할 수도 있다. 무조건 해야 되는 건 아니고 그냥 하고 싶은 말 하는 거예요. 이거는 문제 경험으로 가져가시고요. 다음. 그래서 가장 편한 건 내 맘대로 F 인버스랑 F랑 F inverse 막 취해가면서 계산하는 게 빠르고요. 596, 96번, 67번. 자, 이것도 똑같네. 따라하세요. 그래프. 그래프에 뭐가 없다라고 했어요? 교점이 없다라고 했으니까 뭐로 먼저 해보고 안 되면 뭐하라 그랬어?
아니요.
그래프 그려보고 모르겠으면 계산을 하라 그랬죠? 그래프를 그리면은 이거 수직점근선 x가 몇일 때?
1, 0,
와? 0. 수평점근선 가로선은요? 2. 그러면 대칭점이 몇 콤마 몇인 거야?
0,
아까랑 똑같은 세팅이죠? 그러면 그림 그리면 바로 끝나겠네. 이해되나요? 그림 그려서 판단이 안 되는 경우는 어떤 경우냐면 이런 경우예요. 이렇게 그래프가 있어요. 여기서 하면 너무 명확해. 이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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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때만 안 만난다가 되는데 애매한 건 이런 케이스예요. 여기. 그러면 뭘 찾아야 되냐면 접할 때를 찾아야 돼요. 그러면 접할 때는 우리가 따라하세요. 판별식은 0 해서 접할 때 찾아야 돼요.
151 0
그러면 여기도 되고 그래프가 좀 더 작아지면 여기 이쪽 접할 때 찾아야 돼요. 그럼 d가 0보다 d가 0이다 하면은 여기도 접하고 여기도 접하잖아요. 그러면 d가 0이다 하면 분명히 여기 두 개가 다 나올 거야. x좌표 두 개가 나올 거야. 접하는 게 두 개면 판별식 d가 0 하면 두 개 나와야 돼. 이렇게 해서 d가 0일 때 여기 지날 때 여기 지날 때 전 좌표 구한 다음에 이 기울기보다 크고 이 기울기보다 작다 이렇게 해서 풀면 되는 게 이게 어려운 거야. 이렇게 특별한 점 지나면 너무 쉬운 거야. 그냥 암산으로 머릿속에 그래프만 떠오르면 쓱싹 할 수가 있는 거고. 다음. 그래서 그래프를 그려서 모르겠다? 방금처럼 계산 때려 박아야 돼요. 접할 때 찾는 거죠. 자, 그 다음에 596, 7, 8, 와? 아니 7.
1, 이게 딱 그 케이스네요. 1,1 여기 대칭점이 1,1이거든. 얘가 1,1 지난 직선이 아니죠. 만나지 않도록이라 했으면 얘가 방금처럼 그래프를 그려. 일단 그려봤더니 1, 1 이렇게 되고요. 0 대입하면 마이너스 2니까 1, 0, 마이너스 2. 0이면 왼쪽 하나, 마이너스 2면 아래로 3칸. 이렇게 되는 거랑 여기는 0,1 지나는 거니까 0,1 여기 지나는 직선과의 관계이기 때문에 이거는 접할 때를 직접 찾아줘야 돼. 자, 여기서 접할 때 상황을 보면은 기울기가 엄청 작을 때부터 보세요. 요 아래쪽에서 기울기가 엄청 작을 때니까 요렇게 이쪽 접할 때 이거보단 기울기가 일단 커야 될 거고, 점점 점점 커지다가 여기 접할 때 그 전까지는 다 되겠네요. 그리고 점점점 더 커져서 기울기 양수 되면 무조건 교점 다 생겨서 안 되고, 그럼 요 사이다. 그럼 접할 때 기울기만 딱 구해주면 돼요. 그리고 이거 같은 경우는 판별식을 써야 돼요. 자, 판별식 한번 써볼게요. 연립 바로 하면은 mx 플러스 1하고 x 마이너스 1 넘길게요. X 플러스. 자, 전개하면 mx 제곱 플러스 m 마이너스 1 마이너스 mx 마이너스 1은 x 플러스 2 넘겨. mx 제곱 x x 없애고 그럼 마이너스 mx 마이너스 3은 0 한 다음에 지금 접하는 거 찾는 거죠? 바로 판별식 d 하고 b는 m제곱 마이너스 4니까 플러스로 바뀌고요. 12m. 이게 몇일 때를 찾는 거야?
음,
0일 때 찾는 거죠? 그럼 몇이랑 몇?
30,
마이너스 10이거나 0이거나. 근데 이게 m이 의미하는 건 따라하세요. 기울기. 그럼 바로 나온 거야.
기울기.
어? 이상하다? 잠깐만, 무슨 일이야? 이상해. 어? 뭐죠? 아, 미친. 점을 잘못 찍었네. 여기였네. 여기였으니까 이렇게 지날 때랑 얘가 지났네. 어쩐지 기울기가 하나가 몇이 나오더라.
0,
0이 나오길래. 이게 기울기 0일 때, 이렇게 된 게 기울기 몇일 때?
0,
마이너스 12일 때. 접하는 거 두 개가 나오고. 자, 이거 잠깐만, 이거 안 접하는데? 왜 접한다고 나오지 이거? M, 잠깐만, M이 0? 기울기가 0이면 안 접하는데? 이거는 여기 정의가 안 돼서, 여기 높이가 정의가 안 돼서 이런 일이 생기는 것 같아요. 그럼 이거는 잘 우리가 그래프 이미 그려놨기 때문에 아, 요 아래쪽 접할 때가 마이너스 10이구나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0이면 접하지 않아요. 만나지 않아. 그러니까 이거 이렇게 나오면 안 돼. 이거는 왜 이렇게 되는 거냐면 m이 0이잖아요.
M이 0이면 지금 실수. 따라하세요. 판별식은 2차 방정식.
판별식은 2차 방정식.
야씨, 이거 2차면 보장이 없었죠. 2차이려면 누가 몇이 아니어야 되는 거야? M이 0이 아닐 때 이렇게. 그래서 안 나오는 거야. 그다음 2번 케이스, 이런 실수를. M이 0이다? 대입하면 마3은 하고 몇이다? 0. 가능 불가능? 이걸 만족하는 x값은 없다. 그래서 해가 없다. 그래서 기울기가 마이너스 12만 딱 나온다고 생각을 하면 돼요. 여기까지 괜찮나요? 네, 이런 실수하면 안 되지? 이렇게 나오면 좀 까다로워지는 거야. 여기서 이제 막 절대값 씌우고 막 덕지덕지 씌우면 이제 킬러가 되는 거고요. 이 정도는 해볼 만한 싸움. 마지막 문제네요. 601번 하고 무리함수 바로 갈게요. 자, 이것도 1000번 계산하라고 할 리가 없죠? 규칙이 분명 있는 거죠? 그럼 대입 하나씩 하나씩 하면 돼요. F1승 6 하면은 6 대입하면 여기 특별한 점이네? 딱 몇이에요? 0. 0 나왔죠? 여기 6,0이니까. 근데 와, 너 이거 아까랑 똑같잖아. 두 번 합성하고 6 대입하면 이거는 F하고 F6이랑 똑같은 말이죠? 이게 0이지? 0 대입하면 6이네. 그러면 F3승하고 6 하면 이거는 F하고 F, F인데 여기가 0이고 여기가 6이니까 이거 F6이랑 결국 똑같아서 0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홀짝홀짝 계속 0, 6, 0, 6 이렇게 반복돼서 나온다는 얘기만 해. 홀수일 때는 0이 되고요. 짝수일 때는 6이 되고. 그럼 얘는 짝수니까 답은 6 이렇게 되겠죠. 규칙이 뭔가 있겠지. 이해되나요? 유리함수는 이렇게 두 개 짝꿍밖에 안 나오던데? 여러 개 나오게 만들기 힘든데. 자, 영상 끊고 바로 무리함수 질문 받을게요.